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재건축 1순위인 여의도 시범아파트를 보고 왔는데요. 현재 서울시에서 최고 65층을 허용하여 가장 기대가 되는 단지 중 하나였습니다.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인 시범아파트는 서울시에서 65층으로 재건축 예정인데요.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초안에서 최고 60층까지 허용을 했었다가 최고 65층으로 다시 수정이 되어 여의도에서 제일 높은 아파트가 될 전망입니다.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인 시범아파트 복도에서 본 한강공원 파노라마 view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63빌딩 바로 옆에 위치해 특급 한강 조망이 가능한 단지이며 한강공원 이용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인 시범아파트는 용적률과 기부채납 부담률이 완화되어 사업성이 훨씬 좋아진 상황인데요. 용적률 399%, 기부채납 20% 그리고 재건축 시 세대수는 2400세대로 중대형 평수로 구상한다고 합니다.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인 시범아파트는 단지 내 녹지 공간이 잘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인데요. 나무가 많아 쾌적한 편이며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 단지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넓은 단지로 인하여 재건축 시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36평 도면입니다. 방 4개 욕실 1개 구조이며 대지 지분은 21.1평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재건축 시 평형대 구성은 이렇습니다. 전용 면적 기준 100제곱미터에서 200제곱미터가 1144세대이며 전용 면적 기준 84제곱미터가 988세대, 가장 작은 평수인 59제곱미터가 300세대 정도 됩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36평 내부 참고를 위해 다른 집 내부 사진을 준비해봤는데요. 위 사진은 거실이며 남서향입니다. 확장을 한 집이며 거실이 넓은 편입니다. 거실에서 본 주방 쪽 모습인데요. 주방 안쪽으로 발코니가 있고 작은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작은 방은 1.87평으로 크기가 작아 전자제품 및 창고로 많이 쓰는 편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36평은 방과 방 사이에 작은 창고가 있어 짐 보관하기도 매우 용이합니다. 주방은 새롭게 교체를 하여 수납 공간이 많아졌고 화이트톤으로 깔끔해져서 사용감이 좋아 보였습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36평 욕실도 욕조를 철거하여 훨씬 넓어진 편이고 샤워 칸막이를 설치해 깔끔해진 모습입니다. 이상 여의도 재건축 1순위 시범 아파트를 다녀왔는데요. 빠르면 올해 연말 정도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신속통합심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